음, 자, 삼십삼 번, 삼십사 번 문제. 자, 들어간다. It's possible. 자, 가능하다. 이렇게 가능하다. 뭐가? To lie with numbers. 거짓말하는 것. Lie는 거짓말하다지. 아, 숫자를 가지고. 물론 it는 가주어고 to 이하는 진주어라는 거 잘 파악하겠죠? 왜냐면은 it를 해석 안 해도 의미가 전달이 됐잖아. 얘는 주어로서 의미는 없는 거야. 그러니까. 거짓말 숫자를 가지고 하는 거 뭐 가능하지. Even those that are accurate. 심지어는 이란 뜻이지. 심지어는 those 그것들을 말이야. 즉 심지어는 that are accurate 정확한 것들조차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심지어 정확한 숫자들조차 그 숫자를 가지고 거짓말하는 거. 정확한데 왜 거짓말이래? 거짓말 아니지. 그런데 그러한 것들을 가지고 거짓말하는 게 가능해. Because numbers rarely speak. 자, rarely라는 단어는 부정의 의미를 가지지. 거의 뭐뭐하지 않는 rarely. Numbers rarely speak. 거의 말을 하지 않아. For themselves. For oneself 그러면 스스로라는 뜻이죠. 스스로. They need to be interpreted. 걔네들은, 여기 걔네들은 누구야? 숫자들은요. Need to be interpreted. To plus be 동사 pp. 자, to 부정사 다음에 수동태 형태가 나왔지. 수동태 부정사, 부정사의 수동태인데 해석되어질 필요가 있는 거죠. 해석되어질 필요가 있어. By writers. 글 쓴 사람들에 의해서. And writers almost always have purposes. 글, 글을 쓴 사람들은 언제나, 어, 거의 언제나, almost 거의, always 언제나 have purposes. 목적이 있어. 어떤 목적? That shape the interpretation. 그 해석을 어, 만드는 목적. 그 해석을 만들어내는 목적이 있어. 알겠죠? 어. 그러니까 숫자가 말을 잘 해주면 좋은데 숫자는 말을 하지 않고 글 쓰는 사람이 말을 하니까 사람들이 자기 마음대로 해석을 달리할 수 있구나. 뭐에 따라서? 목적에 따라서 말이야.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말이야. You might want to announce. 자, announce는 뭐 알리다라는 뜻 정도로 우리가 생각하면 되죠. Announce. 아나운서들이 막 알려주잖아. Announce the good news. 좋은 소식을 알리고 싶어 할지 몰라. That 뭐라고? That이야. 그러니까 알리고 싶어 하는 대상이 that 다음에 나오는 내용이죠. 그쵸? 그러니까 good news that 어떤 뉴스야? Unemployment in the United States stands at. 미국의 실업률이 stand는 서 있다는 거니까 뭐뭐 이르다는 뜻이 at just a little over five percent. 어, just a little 아주 약간 over five percent 오 퍼센트.
그러니까 오 퍼센트보다 조금 더 높은 정도에 이른다. 오 퍼센트 이상이라는 얘기죠. 어. 그러니까 오 퍼센트를 아주 조금 넘겼어. 이런 기쁜 소식. 그럼 이 기쁜 소식이 뭐야? 오 퍼센트를 조금 넘겼다는 거지. 많이 안 넘겼어. 조금 넘겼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그럼 여기 that은 동격 접속사로 사용된 that이에요. 이거 되게 중요한 부분일 수도 있죠. 왜냐면은 이 that, 이 동격 접속사로 사용된 that의 의미를 잘 알아야 돼요. 얘는 관계대명사가 아니에요. 이 동격 접속사로 사용된 거다. That means ninety-five percent of Americans have jobs. 그것은 의미해. 미국 사람의 구십오 퍼센트가 직업을 가지고 있고 an, an unemployment rate, uh, employment rate much higher. 시, 어, 여기 어, employment rate는 실업률이 아니라 취업률이에요. 취업률. 알겠죠? 취업률. 어, 취업률. 어떤 취업률이야? 뭘 의미해? 직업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의미하고 이건 곧 뭘, 뭘 의미한다? 커마 다음에 또 나오죠. 취업률을 의미하는 거야. 이해되니? 자, 취업률. 어떤 취업률? Much higher. 훨씬 더 높은. 뭐보다? Than that of most other industrial nations. 대부분의 다른 산업 국가들의 그것보다. 여기 그것은 뭘 말하는 건 거냐면은 어, 취업률을 말, employment rate를 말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왜 those가 아니라 that이 사용됐냐? 앞에 나온 employment rate는 취업률이지. 률은 단수지. 그러니까 that of가 되는 거야. 알겠어요? 자, but let's spin. 그러나 let's spin은 spin은 원래 이제 돌리다라는 뜻이잖아. 근데 여기서는 정보를 제시하다라는 뜻으로 나오는 이렇게 돌려서 보여주잖아. Spin. 제시하다. 어. 제시해보자. The figure. 그 수치를 another way. 다른 방식으로 말이야. In a country as populous as the United States. 자, 미국과 같이, 미국만큼 이런 뜻이죠. 미국 어, 미, 앞에서부터 볼게요. In a country, 어, 한 나라에서. 어떤 나라? As populous. Populous라는 이 popul, 이 population, 인구야. Populous라는 인구가 많은 이란 뜻이거든. 어, 나라, 어떤 나라? 인구가 많은. 뭐, as 뭐만큼? The United States, 미국만큼 말이지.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그런 나라에서 unemployment at five percent means 어, 오 퍼센트의 실업률이라는 것이 의미한다. That 접속사 나오죠. Millions of Americans don't earn, 수백만 명의 미국인들이 벌지 못해. 뭐를? A daily wage. 일당을 벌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죠. 오케이?
Indeed, 실제로란 뜻이에요. 사실, 사실, 실제로 one out of every twenty adults, 이십 명의 성인 중에 한 명, who wants work, 일자리를 원하는, who wants work 할 게 want s가 왜 붙었어요? 선행사가 뭐야? one이라는 거죠. one. 이십 명의 성인들 중에 한 명, 어떤 사람? 일을 원하는 사람. 즉 일을 일자리를 원하는데 일자리를 얻지 못하는 사람을 말하는 거죠. They can't find it. 발견할 수가 없다. 즉 일자리를 찾지 못할 수 있어. Suddenly, 이 오 퍼센트니까 그래요. 열 명이면은 십 퍼센트가 되겠지. 이십 명이면 어, 오 퍼센트. That's a sobering number. 이 sobering, 번쩍 정신 들게 하는, 제정신이 들게 하는 이런 뜻이에요. Sobering, 제정신, 정신이 번쩍 들게 하는 숫자다. And as you can see, 여러분이 보는 것처럼 the same statistics can be cited. 자, cite라는 단어 be cited as 뭐뭐로 인용되어진다는 뜻이에요. 똑같은 통계가 can be cited, 인용되다. 수동태예요. 인용될 수 있다. As cause for celebration. 뭐의 원인으로? 축하의 원인이도록. 즉, 와, 이렇게 실업률이 낮아라는 축하. Or shame, 수치심. 아니, 이렇게 실업률이 높아라는 수치심. 이거의 원인으로서 인용될 수 있다라는 뜻이죠. 오케이? 자, 다음 장 넘어갑니다. 어, 삼십사 번 문제. Generally, 일반적으로 말이야. During a complex negotiation, 복잡한 협상하는 협상 동안에 Westerners, 서양인들은 divide, 나눈다. A large, the large tasks, 더 큰, 큰 일을, 큰 일들을 up into, 가지고 와서 tasks를 어, 나누어서 up into 뭘로? Smaller ones, 더 작은 것들. 이 일들을 어, 마지막에 one은 ones는 tasks, 즉 일들을 말하는 거예요. 큰 일들을 작은 일들로 짝짝짝짝 나눈다는 얘기죠. 복잡한 협상하는 중에. 자, one can move. 한 어떤 사람 어떤 사람은, 이 서양인 중에 어떤 사람 말하는 거예요? 어떤 서양인은 move, 이동한다. Through the smaller tasks. 자, 더 작은 일들을 통해서 까지 끊어보세요. 더 작은 일들을 통해서.
알겠니? 더 작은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하면서 이동한다는 얘기. 장면을 떠올려봐. 자, 뭐 움직이는데 더 작은 일들, 더 작은 일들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씩 한다. Finishing one. 뭐 하면서, 분사구문입니다. Finishing one. 한 가지의 일을 끝내면서. 그럼 앞에 나와 있는 맨 문장의 첫 번째 나의 one은 어떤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한 서양인을 말하는 거고요. 뒤에 나오는 어, finishing one의 one은 일을 말하는 거야. 일을 막 잘게 나눠서 작은 일들을 통해서 이동하는데 finishing one, 하나를 끝내고, 한 가지를 끝내고 moving on to the next, 다음으로 이동하면서 말이야. 이해됐니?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어, 어, sensing, 그리고 나서 뭘 느끼, 느끼 sense가 여기서 sense의 뜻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어, sen, 여기서 sense의 뜻은 그 느낀다라는 동사예요. 그래서 sensing ing가 붙어서 느끼면서 말이지 이런 얘기죠. 이해됐니? 성취감을 말이야. Accomplishment, 성취예요. 성취를 느껴. Along the way, 그 과정을 통해서. 이해됐죠? 어. 자, 분사구문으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분사구문으로 연결이 되고 있어요. 음, issues are resolved. 자, 이, 자, 그 이슈는 일의 어떤 사안, 일들을 말하는 거야. 사안들은 are resolved. Resolve는 해결하다라는 뜻이죠. Resolve. 혹시 단어 모르면 외워놓으세요. Resolve, 해결하다. 일들이, 그러한 사안, 문제가 되는 사안들이 are resolved, 수동태입니다. 해결되어집니다. At each step, 각 단계에서 in the process, 그 과정에서 말이야. 지금 동일한 내용 반복하고 있지? 자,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문장에서 정확하게 알면 그 다음에 쉬워져요. The final agreement is, 그리고 최종적인 동의는 is the sum, 합계다 of the sequence. 자, sequence는 어떤 순차적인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 순차적인 것의 순서예요, 순서. 그 순서. 순서라고 보면 돼요. Sequence, 순서의 합이다 이런 얘기죠. However, 그러나 말이지. In Eastern thinking, 동양적인 생각, 사고 방식에서는 all issues are discussed. 모든 사안들이, 모든 사안들이, 모든 일들이 are discussed. 논의되어진다. 논의되어진다. 수동태죠. Are discussed, often with no apparent order. 어, 여기서 뭐 종종 with no니까 뭐뭐 없이죠? Apparent는 분명한이라는 뜻이야. 단어 모르면 꼭 외워놓으세요. Apparent, 분명한 순서가 없이 말이지. 그렇게 논의가 되어지고 compromises, 자, compromises. 이게 주어입니다. 알겠죠? When made하고 when made 앞 뒤에 컴마가 있지. 거기 가로쳐 보세요. 자, when made는 만들어질 때야. 뭐가 만들어질까? 협상들이 만들어지는 건데 when they are made에서 they are가 생략된 거야. 어, 의문사가 나오죠. when이라는 의문사가 나오고요. 주어하고 비동사가 나오고 과거분사가 나오거나 또는 ing가 나오잖아. 그럼 주어 비동사는 생략이 가능하다. 이 문법 규칙이에요. 그래서 when made가 사용이 된 거야. 만, 얘네들이 에, 어, 그 어떻게 돼? 해결될 때라는 얘기죠. 이루어질 때 이런 얘기야. 타협은 occur, 발생한, 일어난다. At the conclusion, 결말에서 나타나는 거야. 협상이. In negotiations. 서양식 사고방식에서는 일을 잘게 나눠서 순서대로 해결하는데 동양식 사고방식에서는 전체를 통합적으로 가지고 와서 어, 타협을 이루어간다는 얘기야. 비슷한 것 같으면서 다르죠. The Western approach is sequential. 서, 서양적인 접근, approach라는 단어, 접근이죠. Is sequential. 순차적인, sequential, 순차적이고요. And Eastern is holistic, 전체론적, holistic, 전체적인. The two worlds are apart. 두 가지의 세상은, 즉 동양과 서양의 세상은 서로 분리되어 있다. Therefore, 그러므로 American negotiators have difficulty. 미국의 협상가들은 어려움을 겪는다. Measuring progress. Progress는 발전이죠. 어, measure는 측정하다라는 뜻이야. Measure. 어, 어떤 그 progress는 발전, 진척. 이 진척을 어, 측정하는데 어려움을 겪어. During negotiations with uh, Japanese, 일본 사람과의 협상을 하는 동안에 이 that 여기까지. And the differences in the thinking and decision making process. 자, 어려움, 사고와 어려움, 어떤 사고, 어떤 어려움? In the thinking, 생각하는 것과 and decision making process, 의사결정 과정, decision making, decision making 의사결정이라는 거 알죠? 의사결정 과정에 있어서의 어려움은, 여기까지 주어예요. 두 번째 자리 and 다음에 나온 주어야. 어려움은 can result in, result in은 결과 무엇 무엇이 되다라는 뜻이에요. 결과적으로 뭐, 무엇 무엇이 되는, 뭐, misunderstand, 오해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result in이 결과적으로 뭐뭐가 되니까 A라는 결과는 뭐가 되니까 A가 뭐가 되는 거야? 원인이 되는 거지. A는 결국 뭘 일으킨다? 오해를 일으키는 원인이 된다는 거야. 오해를 야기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result in, result in은 결과 뭐가 되는 거고요. result from은 뭐뭐로부터 결과가 오는 거야. 그래서 전혀 다른 뜻이 된다는 거 기억하면서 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삼십오 번, 삼십육 번 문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